안녕하세요. 라헨느스킨 원장 최조은입니다. 오늘은 코에 블랙헤드 없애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이거는 인스타 무물로도 굉장히 많이 들어왔던 질문이에요. 그때도 텍스트로 알려드렸는데 직접 같이 해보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어요. 먼저 하시려면 세 가지 준비물이 필요해요. 조금 더 접근이 쉽게 해드리려고 두 가지는 올리브영에서 구매해봤어요. 우선 첫 번째 스텝 때는 요 호호바 오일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피에이치 포뮬라의 엑스포 클렌저, 요거 써주시면 좋고, 마지막 세 번째는 라운드랩의 약콩 판테놀 앰플, 수분 앰플인데요. 성분도 괜찮은 것 같고 테스터 해봤을 때도 너무 좋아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근데 저도 안 써본 제품이라서 일단 오늘 한번 해볼게요. 그럼 우선 저는 지금 일 차 세안을 마친 상태로 코 빼고 나머지는 로션을 다 발랐어요. 근데 제가 저번 주에 필을 해가지고 지금 약간 보이시나요? 이렇게 각질이 조금 올라온 상태기는 합니다. 코 피지만 해볼게요. 우선 요 호호바 오일로 뜯어볼게요. 새 거라서 비닐이 안 뜯겼어요. 오일을 사용하는 이유는 피지랑 오일은 같은 지용성이라서 오일로 해야 녹아요. 근데 클렌징 오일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클렌징 오일은 우리 피부에 필요한 각질층까지 깎아내기 때문에 조금 자극적이고 호호바 오일로 피지만 녹여줄 거예요. 이렇게 소량 가볍게. 근데 세게 하면 안 돼요. 코는 신경이 몰린 곳이에요. 그래서 자극을 줄수록 더 많은 피지가 생겨나요. 그래서 아주 가볍게 피지만 녹여준다는 느낌으로 살살살살 녹여주세요. 가끔 코 모공에 블랙헤드 없앤다고 브러쉬 사용하시고 막 그런 제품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기계 그런 거 사용하시면 코피지가 더 많이 생기거나 코에 자극을 줘서 트러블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녹여주세요. 쇽쇽쇽 롤링하듯 가볍게. 세게 하면 빨갛게 자극 올라올 수 있고요. 너무 오래 해도 자극이 올라올 수 있으니까 요 정도만 할게요. 요 정도 도포해주시고 가볍게 손 닦고 요 상태에서 물로만 가볍게 씻어낼게요. 코만 씻었어요. 살짝 기름기만 가실 정도로. 이렇게 닦아내고 물기 없는 얼굴과 물기 없는 손에 엑스포 클렌저를 소량 도포해주세요.
이렇게 발라놓고 우리는 오 분 정도 방치할 거예요. 사실 엑스포 클렌저 제품은 바르고 자도 된다고, 팩처럼 써도 된다고 써있기는 하거든요. 왜냐면 저 제품이 필요한 각질층까지 녹여내는 그런 산이 있는 클렌징이 아니라 우리의 피에이치 농도를 맞춰줘요. 산도를 정확하게 맞춰줘서 자극이 있는 예민한 피부나 아니면은 아토피나 지루성 피부염 같은 피부도 사용하면 굉장히 좋은, 특히 여드름 피부에도 굉장히 좋은 클렌저예요. 라헨느스킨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우리 오 분 정도 도포할게요. 이제 오 분이 지난 것 같아요. 저희 이제 닦아볼게요. 닦을 때도 손가락 끝에 물만 묻혀서 가볍게 먼저 롤링을 해주세요. 바로 물로 어프 어프 아니고요. 가볍게 가볍게 꼼꼼하게 롤링 해주시고 전체적으로 닦아줄게요. 닦을 때도 가볍게 물로 막 빡빡빡빡 닦으면 안 돼요. 슉슉슉슉슉슉 가볍게 이렇게 하셨으면 모공에 있는 피지를 녹여줬으니까 수분을 채워줘야겠죠? 피부 장벽을 많이 살려주고 보습을 넣어주는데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저도 몇 번 더 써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여러 가지로 괜찮아 보였어요. 꼭 이 제품이 아니어도 되고 각자 피부에 맞는 아주 순한 수분 앰플 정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질감이 약간 완전 물은 아니네요. 수분을 채워주는 이유는 모공이 그 피지로 가득 차 있었잖아요. 근데 얘를 우리가 꺼내준 거잖아요. 근데 요 안이 비면은 이 피부는 기억을 하기 때문에 우리 몸은 원래로 되돌아가려는 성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어 여기 피지가 있었는데 왜 없어졌지? 하고 우리 몸이 여기다가 피지를 다시 채우려고 해요. 그래서 밑에서 다시 피지를 이렇게 올려주거든요. 근데 그 전에 우리가 이 꺼내진 자리에 수분으로 채워주면은 이제 유수분 밸런스가 가볍게 맞아지면서 피지층이 점점 점점 얇아지겠죠? 안에 있는 블랙헤드가 한 번만에 완전히 없어지긴 힘들겠지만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초반에 해주시면은 생각보다 빠르게 좋아질 것 같고, 내 피부는 조금 예민하다, 그리고 피지가 엄청 많고 막 꽉 차있고 딱딱하다, 이런 분들은 나는 더 많으니까 자주 해주면 좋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너무 자주 하면 그런 분들은 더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일수록 더 텀을 주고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좀 멀리 보고 천천히 없애려고 해야지 당장 이 블랙헤드가 싫다고 나는 바로 없앨 거야 하고 싹 깎아내리면은 이 안에 더 많은 피지를 확 채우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멀리 보고 멀리 보고 관리해주시면 블랙헤드는 어? 내가 맞다, 블랙헤드가 있었는데 어느새 코가 너무 매끈하네? 라고 생각하는 순간이 오실 거예요. 요 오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래 쓸 것 같아요. 일 년도 넘게 쓸 것 같거든요. 잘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앰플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꼭 이 제품이 아니어도 되니까 본인 피부에 맞는 제품 잘 찾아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집에서 한번 해보시고 이 외에도 혹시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밸런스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순간, 라헨느.